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 올리네요. 제가 아직도 놀고 있어갖고 <laughs> 네, 이 영상은 휴가 복귀 후 삭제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사람에 따라서는 1억, 100억이 될 수도 있는 자료들이에요. 놀라운 거를 발견을 해서 제가 또 가공을 해가지고 여러분께 선물을 드립니다. 제가 아직 휴가 복귀 아직 안 한 상태라서 뒤통수 카메라 화면 못 보여드리는 거 양해 바라고요. 곧장 자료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은 그래프는 몇 개 안 돼요. 그래프는 요거 한 장, 요 두 장이거든요. 두 장. 그거를 이제 좀 확대한 것도 있고 알집으로 꺼가지고 네이버 카페도 올려놓으니까 회원분들은 다운받아 보시기 바라고요. 또 하나의 당부 말씀은 제 방송은 엑셀 방송이기 때문에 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가운데 시간도 많이 약간 노가다도 많아요. 그런데 이제 조회수나 댓글, 좋아요 이런 게 좀 적으니까 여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줄수록 제가 신나서 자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이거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는 굳이 한다는 이유는 이렇게 커피 후원을 받아서 와이프 통장에 2,000원, 3,000원, 5,000원 이렇게 찍히는 거를 낙으로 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발견한 거를 먼저 단도 드립다 들어갈게요. 자, 요겁니다. 요건 좀 더 확대해 보여드릴 텐데, 요거는 2006년 1월부터 오늘까지 실거래가 지수를 분석한, 즉 서울 25개구 그리고 생활권역 5개 권역 있죠. 그리고 또 서울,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해서 그 달에 상승 종목수와 하락 종목수의 비율을 시계열로 쭉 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거의 한 25년치 되는 거예요. 아니 30년치 되는 거예요. 30년치 데이터. 자, 여기서 보시면 언제냐면 이걸 보세요. 여기가 노무현 대통령 때 상투일 때예요. 그다음에 폭락해가지고 이때가 리먼 사태 날 때입니다. 요때가 반등했다가 요게 2010년인가 9년인가 다시 재차 하락할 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장기적으로 하락할 때인데 여기가 장기적으로 하락할 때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박근혜 대통령 바닥 칠 때고, 이때 이제 상승을 서서히 상승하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불 붙었죠. 2016년 17년. 그 다음에 여기가 코로나 정국입니다. 코로나 정국 때 폭등을 했죠. 그 다음에 최근에 몇 달 전에 폭락을 했죠. 자, 요게 엄청난 그 사연이 있더라고요. 자, 요거를 갖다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요거를 이렇게 보면은, 자, 저 위에서부터 볼게요. 이게 엄청 긴 그래프입니다. 요거는 제가 네이버 카페 자료실에 압축 파일로 올려놓습니다. 자, 보시는 방법은 이게 이거는 현재 이거는 지금 8월달 현재 스코어하고, 그러니까 마지막 줄에도 있겠죠. 그다음에 여기는 연도입니다. 2006년부터 매달 그 월수가 쭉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보면요, 이게 동남권, 즉 강남 4구죠. 그 다음에 여기는 동부권, 노도강, 성북구, 중랑구, 동대문구, 성동구, 광진구까지. 그다음에 요거는 도심권, 용산, 중구, 종로구. 요거는 서북권, 은평, 서대문, 마포. 요거는 서남권, 동작구, 영등포, 양천, 강서, 금천, 관악, 구로 요렇게입니다. 그다음에 요거를 이게 1번, 2번, 3번, 4번, 5번 요 항상 요 순서입니다. 저는 외우기도 쉬워요. 강서송강, 노도강성, 중동성광, 용중종, 은서마, 동영양강, 금관구 요렇게 제가 외웠거든요. 이거를. 그래갖고 여기서 5개 권역으로 묶은 거예요. 동남권, 동북권, 도심권, 서북권, 서남권. 그 다음에 이걸 전체를 묶은 게 서울이겠죠. 서울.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006년 1월 달은 데이터가 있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1월 이전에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비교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1월 달은 등락률이 그냥 없어. 50%야. 똔똔이야. 그 다음에 2월부터는 있는데 2월은 결국은 직전 한 달치만 비교할 수가 있잖아요. 제가 요 로직을 어떻게 걸었냐면요. 이번 달과 직전 3년치 있죠. 3년치 36개월치를 비교해가지고 등락, 그 중에 그 이번 달이 이 3년 동안의 직전 가격 있죠. 뭐 1년 전에 됐을 수도 있고 한 달 전에 됐을 수도 있고 그걸 비교를 해가지고 상승이냐 하락이냐를 모르스 부호처럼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하락 종목수와 상승 종목수의 비율을 조사한 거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상투가 2006년 말이라는 건 다 아시죠? 항상 2006년 여기가 12월 또는 2007년 1월 달 요때가 상투거든요. 근데 항상 상투 직전에 한 몇 달 전에 요렇게 피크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동남권 보세요. 동남권이 확대를 해보면 동남권이 84.5%예요. 즉 10개 아파트가 거래가 됐다면 8.4개가 상승이고 1.6개가 하락이야. 특히 이거죠, 이거. <clears throat> 강남, 서초, 송파, 강동. 이거 보세요. 이거 엄청나죠? 엄청나. 이게 동남권입니다. 동남권. 이때 이게 버블 세븐이에요. 버블 세븐. 나머지는 그냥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상투를 쳤죠. 상투 치다가 쭉 빠집니다. 쭉 빠져가지고 막 전반적으로 상승 종목수가 전반적으로 많아도 지수는 하락을 해요. 야금야금 계속 하락합니다. 특히 노도강은 오르고요. 여기 노도강은 오르고요. 강남 3구는 빠지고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리먼 사태 있죠. 리먼 사태. 여기 2008년 9월 달에 여러분들 리먼 사태 났죠. 이게 리먼 사태예요. 리먼 사태. 2008년 9월이. 그 전부터 예를 보세요. 여기 70% 60% 하다가 여기는 뭐 80% 하다가 50% 40%까지 떨어졌어. 30%까지 떨어졌어. 특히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강남 4구. 강남 4구가 폭락을 했다니까. 그러면서 리먼 사태가 나고 나서 직후 한 두세 달 동안 대폭락을 한 거예요. 여기를 보시면요.
보세요. 여기 보시면 강남 3구, 여기가 강남구거든요. 강남구 12.1%예요. 10개 중에 9개가 하락이고 1개가 상승이야. 11.4, 10.2, 18.3. 강동구. 근데 문제는 노도강도 별일 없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0%가 있죠. 0%. 0%는 뭐냐면요. 이달에 거래된 것 중에 오른 거래가 한 개도 없는 거야. 0%, 0%. 10개가 거래했다면 10개 다 하락 거래만 있는 거야. 이게 어디냐면요. 노도강. 여기 강북구네, 강북구. 노도강성, 성북구. 보세요. 다 10%대예요. 10%도 안 되고 이래. 얼마나 허벌나게 빠졌는지 알겠죠? 이걸 제가 그림 하나로 캡처하느라고 모니터를 6개를 수직으로 세워놓고 캡처를 한 거예요. 자, 반등하죠. 이명박 정부에서 급발진을 해가지고 여기서 반등을 세게 하죠. 반등하는 거 보세요. 그러다가 반등이 마감하고 나서 유럽 재정이 2010년 1월부터 보세요. 4월달, 5월달부터 대박살 나죠. 뭐 개나 소나 다 빠져. 여기도 보세요. 20%, 10% 이래요. 요 까만 거는 20% 미치거든요. 까만 거 19.2%, 17.6% 까만 게 진할수록 하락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서 반등도 중간중간 하다가 장기적으로 하락하는 거 보세요. 2011년, 2012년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언제가 바닥이에요? 박근혜 대통령 취임할 직전이 바닥이었어요. 2012년 말 2013년 초. 그때가 여기가 2012년 12월 12일 날 여기에요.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기 직전까지 대폭락을 했다니까 이게. 맞죠? 그 다음에 서서히 오르죠. 그렇지만 아직도 이렇게 군데군데 파란 게 많어. 파란 게 하락이거든요. 상승과 하락이 13년도, 14년도까지는 막 섞여 있었어. 그런데 유독 여기만 노란 게 좀 많죠. 여기만 노란 게 많잖아요. 이게 뭐예요? 강남 4구. 노도강은요 여전히 빠져. 특히 용산구는요 죽어라고 빠진 거야. 막 20% 30%까지 빠져. 이거 보세요. 그러다 쭉 오르다가 2014년도 넘어가고, 자 여기다 불 붙었죠. 노란 게 많아졌죠. 노란 거는 50%에서 70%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연한 노란 거는 50%대, 진한 노란 거는 60%대, 그 다음에 분홍색은 70%대, 빨간색은 80% 넘는 거. 10개 중에 8개가 상승일 거. 아니 폭등장이죠. 자, 그러다가 2014년도, 15년도까지는 그래도 천천히 올랐다고. 아주 시뻘건 거 없잖아요. 그 다음에 그 분홍색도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2016년부터 보세요. 여기서부터 퍼런 게 나오죠. 여기서부터 퍼런 게 뭐예요? 강남구, 서초구 80%, 80%, 80%. 아직도 여기 이 도심권에서는요, 용산구랑 저기 중구, 종로구는 아직도 마이너스 하락이 더 많어. 강남 3구만 올랐다니까 이렇게. 그러다가 2017년 여름에 대폭발을 하죠. 여기 2017년 여름에 대폭발을 해요. 그래도 아직은 강남 4구랑 몇 개 구예요. 이건 어디냐면 이게 용산구네, 용산구.
용산구, 그다음에 이게 강, 그다음에 이게 동영양, 이게 양천구네, 양천구. 동영양강 금관구 이거거든요. 세 번째 거는 양천구예요. 즉 버블 세븐이 옛날에 버블 세븐이 다시 살아났어. 그러다가 2018년도 이제 보세요. 완전히 전 서울 영토가 다 시뻘개졌죠. 80%가 다 넘는 거야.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요. 여기 보실래요? 황당한 거. 90% 보이세요? 93%? 강남구. 그 다음에 88%, 87%, 82%. 이게 강남 3구야. 강남구가 93%니까 100개 중에 93개가 상승이고 7개가 하락이야. 황당하죠? 그러다가 쫙 오르다가 또 여기 또 막 90%, 막 80% 막 나와. 그러니까 이번에는 전에는 강남 3, 4구 정도랑 여기 뭐 몇 개만이었어 여기가. 근데 나중에는요 여기까지 뭐 노도강까지 다 2018년도 말에 이게 여름이잖아요. 그래갖고 9.13 대책이 나온 거잖아요. 그래갖고 순간적으로 급발진이 되면서 여기서 순간적으로 시퍼런 게 나왔죠. 시퍼런 게 이게 9.13 대책 이후에요. 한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고. 그 다음에 다시 떠 갖고 19년도에 이거 보세요. 이번에는 기간도 길어요. 2019년 7월부터 19년 말까지 진짜 엄청나. 시뻘게 시뻘게. 특히 얘네들 아니야. 얘네들도 아니야. 주로 용산이랑 여기 양천구랑 강남 4구 요 정도야. 그래갖고 이게 동남권이 이렇게 시뻘겠다고. 그러니까 서울도 75%지 평균적으로. 자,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졌네. 아, 그 전에 19년 12일 날 어떤 대책이 나왔죠? 강력한 대책. 12.16 대책. 15억 이상은 대출이 안 돼. 12억 이상도 대출이 조금밖에 안 돼. 9억 이하만 대출이 많이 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싼 아파트는 대출이 되니까 막 올라가고 비싼 아파트는요 조정을 보인다고. 이렇게 조정을 보이잖아. 코로나 때. 그런데 노도강 같은 데는요 올라요. 왜? 싸니까. 이해 가세요? 그러다가 코로나 끝나고 나서 7월달 8월달에 대폭등을 하죠. 그게 쭉 이어지는 거야. 쭉 이어져요. 계속 빨갛죠. 그러다가 이따 이걸 그래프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다가 우리 서울아파트 상투가 언제예요? 2021년 10월이잖아요. 여기가 상투야. 자, 여기 여러분들 눈으로 딱 봐도 여기까지는 위로는 시뻘건 게 대부분 시뻘겋죠. 이제 밑에로는 이제 노랗고 분홍색이다가 이렇게 시퍼러 둥둥한 것도 나와. 이렇게 시퍼런 것도 나와. 특히 2021년 10월달에 상투치고요. 그 강남 3, 4구 정도는 아직도 좀 살아있어. 오히려 용산구는 더 폭등해. 100%야, 100%. 여기 100%짜리도 보이죠? 10개 중에 10개가 상승이라고. 그런데 얘네가 파란색이야. 여기도 중간중간에 파란색이 나와. 이건 뭐예요? 보세요. 용산구는 100%야. 100개, 10개 중에 10개가 상승인데 이거는 뭐냐면요. 노도강, 강북구네. 강북구. 강북구는 11%예요. 11%. 10개 중에 1개가 플러스고 9개가 하락이라고. 그러다가 이제 전염효과가 나가지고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아직도 2022년, 그러니까 작년 6월달 5월달까지는 아직 강남 3구 멀쩡했어. 강남 송파는, 아니 서초는 멀쩡했어. 그런데 서초는 계속 빠졌죠. 여기 서초는 계속 빠졌어. 그러다가 7월부터 여름이 되면서부터 서서히 파란색이 10% 둥둥하더니 연말에 가갖고 시꺼매, 시꺼매, 시꺼매. 그러다가 지금 좀 살아났죠. 송파, 특히 송파 강동구가 살아났죠. 그러다가 이제 강남구도 살아나고 아직 노도강 금강구 이쪽은 아직 10% 둥둥하다가 이제 약간 노란색이 나올라나 마당이에요. 자, 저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거 있죠, 이거. 이렇게 10% 둥둥, 이게 2007년도 8년도에 오르다가 2008년도 여기 10% 둥둥 했다가 다시 올랐다가 다시 폭락하는 거 있죠. 2차 하락. 이게 2차 하락이거든. 이게 저는 조만간에 온다고 봐요. 올 연말 안에, 연말 전에 시작될 거라고 봐요. 자, 이게 시뻘갰잖아. 이렇게 시뻘갰다가 10% 둥둥이죠. 그러다가 이게 약간 노란색, 그리고 노란색이라고 해도 지수는 하락할 수가 있어요. 10개 중에 6개가 상승하는데 4개, 아니 6개 상승이고 4개가 하락하는데 지수는 마이너스야. 왜냐하면 올라가는 건 조금 올라가고 하락하는 건 푹푹 떨어지면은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를 그래프로 만든 게, 이겁니다. 이거 서울 전체예요. 서울 전체. 제가 25개구를 다 만들 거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방송하느라고 서울만 하려다가 그러면 지수가 약간 왜곡된 게 있어서 강남 4구만 또 따로 두 개를 만들었어요. 자, 이거 이 차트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요거는 실거래가 지수입니다. 제가 만든 거예요. 국토부 거 아니에요. 자, 이거는요 25개구인데요. 25개구인데 25개구 중에 841개 단지, 이게 제가 1000개까지 늘릴 거거든요. 아직도 작업 중이에요. 93만 2천 세대예요. 100만 세대 넘길 것 같아요. 시총은 1148조 원이에요. 전체 시가총액의 70% 정도를 반영하는, 즉 841개 단지로만 지수를 만들었는데 시가총액으로 치면 70.3%라니까 저희가 한 75%까지 늘릴 거거든요. 전세 시총도 520조 원이에요. 그 전세가를 따지니까 현재 서울 아파트는 45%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요걸 간단히 또 설명을 드리면 요거는 전세 시가총액입니다. 전세 시가총액이에요. 이렇게 갖고 최근에 빠졌다가 살짝 반등하죠. 자, 이거는 매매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으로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역전세 사이클입니다. 역전세 사이클. 2년 전과 비교해 갔을 때 가격을 말하는 건데, 자, 이러다가 우리 지금 역전세 나와 있죠. 역전세 나와 있죠. 역전세. 이렇게 시커먼 거 있죠. 시커먼 거. 요게 역전세 구간이에요. 즉 전세가가 2년 전에 비해서 떨어진 거. 전세가가 2년 전에 비해서 떨어진 거예요. 지금 몇 달 동안 전세가가 오르죠. 그렇지만 2년 전보다는 낮잖아. 그러니까 아직도 역전세 구간이에요. 그걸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상승과 하락의 비율이고, 요게 방금 전에 여러분들 요거 본 거 있죠. 요거를 그래프로 도식화한 게 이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때 직전에 10%였다가 약간 노란색으로 하다가 분홍색으로 하다가 이제 시뻘겋게 시뻘겋게.
특히 여기가 코로나거든요. 2020년에 3월달에 코로나잖아요. 이때 코로나 이후에 상승률도 폭등하면서 이때 이거 폭등하는 거, 이게 코로나예요. 그러다 시뻘겋잖아요. 그러다가 작년 연말부터 올 초까지 10%쳐. 여기 10%, 이게 빠진 거, 여기 빠지면서 10%인 거예요. 그리고 요건 거래예요. 거래. 거래가 생각해 보세요. 지금 거래가 늘었다고 하지만 이거에 비해서는 택도 없죠. 이런 거에 비해서는 택도 없잖아요. 그리고 등락률, 이걸 ADR이라고 그러냐. ADR, 여기 ADR이라는 거는 Advance Decline Ratio라고 그래가지고 기술적 분석에 있어요. 주식시장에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를 비교해가지고 지금 상승을 하는데 하락 종목수가 막 늘어나. 이거는 조만간에 지수가 꺾인다고 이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 ADL은 그걸 선으로 이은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그래프로 만든 게, 요거는 상승 종목수의 비율이 50%, 80% 이렇게 간 거고, 요거는 10%, 20%까지 내려온 거잖아요. 최근에 50%를 넘었죠. 그런데 지금 50%를 넘긴 넘었는데 지금 60%도 못 넘었어. 옛날에 이거 보세요. 이런 거 보세요. 다 70%, 80%까지 갖고 시뻘겋다니까. 그거를 이은 게 이거예요. 이걸 보면은 지수랑 거의 비슷하죠. 거의 지수랑 같은 모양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옛날에 예를 들어볼게요. 자, 여기서 상승 종목수가 계속 늘어요. 상승 종목수가 늘죠. 요거를 갖다가 선으로 연결한 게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2006년 말에 상투를 치고 버블세븐이 폭락을 했거든. 근데 이때 노도강이 올라버렸어. 그러니까 상승 종목수가 존액 많지. 뭐 렉슬 폭락하고 은마 폭락하고 잠실주공 막 이런 거 다 폭락하고 이러는데 엘리트레파 다 폭락했다니까. 생기고 나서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상승 종목수가 이렇게 많어. 왜 그래요? 노도강이 올랐거든. 금강구 이런 애들이. 자, 그런데 지금 어떤가 볼까요? 지금은? 그러니까 뭐냐면 이때 여기 때는 지수는 약간 박스권이면서 살짝이죠. 근데 이때 강남 3구는 폭락을 했다니까. 버블세븐 붕괴됐다고. 근데 노도강이 이때 폭등을 했다고. 그러니까 지수는 안 빠지고 여기서 이렇게 놀았다니까. 그런데 지금은 정반대예요. 지금은 정반대가 뭐냐면 여기서 분명히 10월달에 상투치고 노도강 금강구로 대폭락을 하죠. 그런데 이때 서초구 강남구가 폭등했다니까. 그러니까 지수가 별로 안 빠져. 슬슬 빠지다가 나중에 강남 3구 빠지니까 얘는 계속 빠지고 얘가 지수가 폭락을 하는 거지. 근데 이때 뭘 볼 수 있냐면요. 자, 지수가 슬슬슬슬 빠지죠. 그리고 노도강 같은 경우는 막 폭락을 하죠. 송파구도 그렇고. 여기서 서초, 강남, 용산, 중구, 종로구 요 정도 도심권 여기만 폭등을 했어. 그러니까 얘가 이게 상승 종목수가 늘어. 노도강은 폭락을 하는데 얘가 는다니까. 즉 2006년 상투랑 이번에 상투가 정반대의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2006년에는 블루칩들이 폭락을 하면서 겉절이라고 하면 이상하다. 약간 주변 있잖아요. 노도강, 금강구 싼 아파트들이 폭등을 했다고. 그러면서 지수가 뭐 오른 것도 아니고 내린 것도 아니고 이상했어. 근데 이것도 서울 전체로만 보면요, 오른 것도 아니고 내린 것도 아니야. 그 다음 4월 달까지. 근데 이때 이미 노도강 같은 경우는 대폭락을 시작했다고. 근데 서초, 강남구, 송파구도 이때 탈락했어요. 서초, 강남, 용산 여기만 5월, 6월, 용산구는 8월 달까지 올랐어. 이러니까 왜곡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거 상승 종목수의 비율이고 상승 종목수의 비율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상승 종목수가 많다고 해서 여기 상승 종목수가 많아, 여기 보시면 여기도 상승 종목수가 50% 넘죠. 넘잖아요. 그래도 지수는 꺾였죠. 여기도 50%가 넘죠. 그런데 얘는 안 꺾였지만 실제로 노도강 이때는 강남 3구가 꺾였다고. 블루칩, 목동, 양천구 이런 데가. 그다음에 뭐 수지 같은 데도 마찬가지고. 이거를 앞으로 연구를 하면요, 서울 아파트가 꼭지를 치거나 바닥을 치기 전에 어떤 낌새를 알아낼 수 있는 엄청난 유용한 도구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25개구를 다 만들 거야. 지금 서울 아파트 하나 만들었거든요. 자, 그래갖고 이거 하나만 해서, 그래서 제가 강남 4구 있죠. 동남권 요렇게 했습니다. 자, 요건 동남권인데, 동남권은 지금 그 시가 그래프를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동남권은 4개구예요. 198개 단지예요. 24만 4천 세대예요. 세대수로는 서울 아파트 그러니까 실제 강남 4구의 61%를 반영을 하게 했고요. 시총은 490조 원인데 실제로 실제 시가총액의 70%를 차지하게 만들었어요. 설계를 그렇게 했다고. 근데 전세 시총이 이렇게 낮아요. 40%밖에 안 돼요. 왜냐하면 재건축들이 많아가지고 재건축들은 막 30% 20% 이래. 10억, 예를 들어서 30억인데 전세는 막 6억 이러잖아요. 거기 막 녹물 나오고 이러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전세가율이 비싼 아파트일수록 전세가율이 낮아요. 자, 여기서 보시면 아까 봤듯이 분명히 노도강은 여기서 올랐죠. 강남 3구는 폭락을 했다니까. 그리고 역전세난이 벌어졌다고. 역전세가 지금도 역전세난 벌어졌잖아. 그리고 여기는 하락 종수가 많이 늘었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늘어나는 거 보세요. 이거 얘 안 빠지고 그냥 4월까지 안 빠지잖아. 자, 이거를 확대를 한 게 이거입니다. 이거. 자, 이게 2005, 6, 7, 8, 9, 10, 11, 12년까지입니다. 2005년부터 2012년까지 7년, 몇 년이냐, 8년 정도입니다. 8년. 8년의 서울 아파트입니다. 자, 동남권을 짠 보시면 읽어보세요. 서울 아파트는 여기서 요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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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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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됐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동남권을 볼게요. 짠! 그래프 보이세요? 서울, 동남, 서울, 동남. 동남권은 여기서부터 폭락을 했잖아. 폭락을.
보세요. 서울 만약에 노도강만 해놓으면요 여기서 폭등을 합니다. 폭등을 해. 나중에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시간이 없어갖고 이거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한 1시간 동안 막 째려보고 막 분석을 하다가 일단 서울 아파트 그래프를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다가 그래도 깍두기로 <laughs> 동남권을 하나 만들었어요. 나중에 그 동부권도 만들고 다 할게요. 그 다음에 노도강도 따로 만들고 이게 구별로 다 제가 그래프를 만들었기 때문에 자 보세요. 서울 동남, 서울 동남, 서울 동남. 2009년 10년 이후에는 똑같이 빠져. 서울이나 얘나 보세요. 왜냐면 노도강도 빠졌거든. 이때 노도강 강남 3구 구분 없이 빠졌다고. 이때 유럽 재정위기 나오면서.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이거는 지금입니다. 지금 서울입니다. 서울 전체예요. 자, 서울 동남, 서울 동남. 자, 서울은 이게 5월까지 빠집니다. 여기서부터 5월까지 빠져요. 5월까지. 그 다음에 6월, 7월 반등해갖고 미약해 반등이 아직 연간으로 마이너스야. 자, 이런데 동남권만 보면요. 짠! 보세요. 오르죠? 더 많이 오르잖아. 여기서 송파구만 보면요. 더 많이 올라가고 송파구는 오히려 연간으로 플러스야. 아직 동남 4구, 동남권 4구는 아직 연간으로 마이너스입니다. 자, 서울, 동남, 서울, 동남. 그리고 요거는 2년 전 전세 가격이랑 연결한 거예요. 아직도 낮아요. 지금 오르고 있죠? 전세가 오른다고 그래서 2년 전에 전세 만기된 사람들 돌려줄 돈이 남는 줄 알아요? 모자라요. 그래도 1억 2억이 모자란다고. 최근에 오른 거지 2년 전에 비해서는 낮다고. 특히 서초구 같은 경우가 되게 심해요. 나중에 그것도 분석을 할게요. 자, 여기서 다시 정리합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앞으로 이것도 방송을 또 할 건데 휴가 복귀 후 삭제 예정인데 여러분들 커피 후원 좀 해주시면 삭제 안 할게요. 왜냐면 제가 안드로메다에서 지구로 휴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구를 떠나기 전까지는 안 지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서울아파트 상승 종목 거래와 하락 거래의 비율의 비밀이 풀렸다. 자, 이거를 전체로 본 게 요겁니다. 요거. 이게 30년 동안의 그 자료인데 이거 네이버 카페에다 올려놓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다운받아 보세요. 이거 진짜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하는데 내가 볼 때 거의 하루 종일 작업했어요. 이거 추출하는데 매크로 돌리고 하느라고 이거 엄청나요. 엄청나. 야, 이런 10% 동둥, 또 재차 10% 동둥, 대시 10% 동둥. 그러니까 10% 동둥이 버블 세븐 상투 치고 난 다음에 10% 동둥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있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장기간 10% 동둥이야. 근데 이번에 시뻘건 게 있었죠. 시뻘건 게 한 번, 두 번 이러다가 이제 시뻘건 거 한 개 나왔죠. 그러면 제가 볼 때 여기서 약간 노란색으로 좀 즐기다가 나중에 이 10% 동둥이 또 나올 것 같아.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10% 등등이 막 나올 것 같아요. 그때 여러분들 조심하고 몸 조심하시고 왜냐면 집이라는 거는 거의 누구에게나 거의 7, 80%의 자산이 묶여 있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7, 80%는 뭐야? 실제로는 100%에다가 은행 대출까지 껴 있는 거니까는 70, 80%가 아니지. 더만 실제로는 한 150%가 물려 있는 거지. 대출금 갚아야 되니까. 자, 요거 100만 불짜리 표에다가 그거를 설명한 서울, 그다음에 동남권 일단 차트 두 개인데 나중에 제가 이걸 한 20개까지 만들 거예요. 왜냐면 동남권에서도요, 강남 서초 묶은 거랑 송파 강동 묶은 거랑 그래프가 달라요. 완전히 달라. 이번에 작년에 송파 망했잖아요. 서초 강동구 강남구는 올랐다니까. 그 다음에 동부권 노도강 망했죠. 근데 성동구 광진구는 안 망했다니까. 그래갖고 동부권 8개 구 중에 2개 구를 뺀 거 6개 구만 한 걸로 해갖고 동부권 X 재팬 한 것처럼 X 성광 성동구 광진구는 빼고서 노도강만 하면은 그래프가 확실하게 그 저가 아파트의 흐름을 할 수가 있고, 하여튼 나중에 또 그래프를 만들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유레카 시리즈 대단하지 않아요? 이거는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따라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해봐서 알아. 이거는 엑셀을 아무리 잘해도 이거 표 못 만들고 그래프 못 만들어요. 자, 여러분들 좋은 정보였다고 생각하시고 앞으로도 이 그래프 많이도 갖고 자주 갖고 나와서 변화된 거, 특히 구별로 세분해서 보잖아요. 서울 뭉뚱그려 보는 거랑 강남구 따로 노원구 따로 보는 거랑은 그래프가 전혀 다를 것 같아요. 그게 나의 재산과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이고 어디에 묻어둘 것이며 뭐 이런 전략을 짤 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서울 아파트 비밀이 풀렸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하루도 엘리엇과 함께 부동산 고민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4년 동안의 상승장이 마감하고 앞으로 8년 정도 깊은 조정이 있겠다. 납량 특집의 그 부동산 시장이 오지 않을까.
가장 처음으로 가장 먼저 선제적으로 하락 위협을 경고해 주신 엘리엇님께 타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